토트넘에는 흥미로운 선수들이 많다. 기회가 된다면 꼭 함께 경기를 치러보고 싶다. 콘테가 토트넘을 떠나면서 후임 감독으로 놀라운 사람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흥미로운 사람은 프랑스와 레알 마드리드의 전설적인 감독인 지네딘 지단입니다. 데일리 메일의 소식에 따르면 현재 지단은 토트넘의 감독직과 연관되어 있으며 레비 회장의 감독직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는 보도를 내놨습니다. 지단의 경력은 화려합니다. 먼저 선수 시절 선수로서 이룰 수 있는 모든 메이저 대회 우승과 MVP 및 개인 수상들을 모두 석권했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레알 마드리드의 구단 고문직을 맡았었고 이후 사무총장으로도 부임했습니다. 또한 레알 마드리드의 수석 코치로 구단의 오랜 숙원인 라 데시마에 기여하고 감독으로 부임해 전인미답의 경지였던 챔피언스리그 3연패를 달성했습니다. 지단은 명선수는 명지도자가 될 수 없다는 명제를 깨트린 또 다른 인물이기도 합니다. 지단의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커리어는 챔피언스리그 3회 우승을 포함해 11개의 트로피를 거머쥐는 놀라운 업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를 토트넘과 연관지어 생각해보자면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바로 얼마 전 토트넘을 떠난 콘테가 칭송을 아끼지 않은 감독이라는 것입니다. 지단과 콘테는 과거 유벤투스에서 100경기 이상을 함께 뛰며 서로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콘테는 토트넘을 떠나기 전 지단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이다. 공을 가지고 활보하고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제공하고 마법을 만들어내는 그의 모습은 아주 놀랍다. 그는 최고의 선수였지만 최고의 감독으로 탈바꿈했고 감독으로서 레알 마드리드에서 보여줬던 모습들은 환상적이었다. 콘테는 지단을 감독으로서 뛰어난 사람이라고 칭송했습니다. 그를 진정한 지도자라고 부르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지금에 와서는 콘테의 후임 감독으로 지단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21시즌 이후 어떤 일도 하지 않고 있는 지단에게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 자리는 아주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단 감독 전술의 확고한 컨셉은 최대한 실점을 억제하며 미드필더와 특정 선수에게 프리 롤을 주는 것입니다. 특히 공간을 점유하며 특정 선수의 능력 극대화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특정 전술에 대한 고집이 전혀 없기 때문에 현재 토트넘을 떠난 콘테와 전혀 다른 전술을 보일 것이라고 기대받고 있습니다. 지단의 토트넘 감독 부임에 대한 축구팬들의 반응도 아주 긍정적인데요. 만약 지단이 토트넘에 부임하게 된다면 손흥민의 특색을 살려 지난 시즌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지단의 전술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호날두의 활용 극대화입니다. 과거 14년도 호날두는 윙어로 출전하더라도 스트라이커에 가까운 경기 내용을 보였습니다. 지단은 호날두의 문제점을 순식간에 파악했고 벤제마라는 파트너를 붙여줬습니다. 지단의 선택은 호날두의 장점을 극대화했고 수많은 우승과 발롱도르를 품에 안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과거 호날두와 아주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지난 시즌 득점왕을 달성했고 윙어로서 득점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지만 전술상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만약 지단이 토트넘에 부임하게 된다면 과거 행보를 볼 때 손흥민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간판 스타인 손흥민에게 지단의 감독 부임이 재도약의 시발점이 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축구 팬들 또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레비 회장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